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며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는 것을 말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는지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 사울의 회심하는 그런 부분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부터 점차적으로 이 사울이라는 청년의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물론 사도행전은 한 개인의 얘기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사도들 모두들의 행전입니다. 예. 복음을 전하는 열두 사도들과 그리고 이름은 일일이 나와 있지 않지만은 예수님께서 뽑았던 칠십 인들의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한 집사님들, 그리고 여인들, 그리고 어떤 경우는 복음에 도움이 되지 않고 방해하는 어떤 그런 세력들과 모든 것들이 어울려져 있는 복음에 관한 많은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 중에서 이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이, 이 사울이라는 청년, 이 사도 바울의 이 얘기는요, 그 비중이 참 큽니다. 이제 구 장부터 시작된 사울이라는 청년 바울의 얘기는 다른 사람들의 얘기와 어울려져서 한 등장 인물처럼 나오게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십사 장에 이르게 되면은요, 그 당시 초대교회의 복음의 주자로서 우뚝 서게 되며 그때는 마치 바울의 행전 같은 그런 내용들이 막 써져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등판이 되는 이 구 장에서 십사 장까지는 적어도 삼 년 이상의 시간이 흘러가죠. 저는 이 시간을 사울이라는 청년이 바울이라는 복음의 사도로 세워져가는 과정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변하여 세워지려면은 과정에 따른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 어떤 컴퓨터라면은 어떤 프로그래밍으로 순간 바꿀 수 있지만은 이 사람은 인격이기 때문에 어떤 과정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간만 지나면은 절로 인생이 세워져 가고 변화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정말 흘러간 시간만큼 변할 수 있었다면은요, 아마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지금 천사처럼 거의 예수님의 버금갈 정도로 다 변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변화는요, 인생이 세워지면요, 흘러가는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은 어떤 사건을 만나느냐였어요. 어떤 사람을 만났냐는 것은 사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요, 어떤 그, 그, 그 모든 사건이라는 건 사람에 이렇게 인볼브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건, 사람을 만나는 사건에 있어서 한 인생이 세워지기도 하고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울이라는 청년은요, 믿는 사람을 잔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지난날 그가 자행했던 행적들을 본다면은요, 이젠 그는 영락없이 넘어지고 버려져야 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게 과거의 행적을 본다면 그래야 마땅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울이라는 청년을 복음의 사도로 세우기로 작정을 하신 이후 그를 세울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제일 먼저 나간, 만나는 사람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나니아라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고집과 자신의 어떤 선입관을 내려놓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사울이라는 청년은 눈을 뜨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예수 믿는 다메섹 형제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또 한 사람을 만나게 됐는데 그가 바로 바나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어떤 사람일까요? 그의 인적 상황을 보면은요, 바나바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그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고향이 구브로이며 레위지파의 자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성경 나오지만은 마가라는 그런 자를 외조카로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나바라는 이름은요, 그의 원래의 본명이 아니고 사실은 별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이름은 보통 부모님이 지어주게 되고요, 그렇게 지어줄 때 부모님이 바라는 사람이 되라고 그 의미를 좋게 해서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됩니다. 자신의 의사는 상관없이 부모의 의도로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름은 그 사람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그 이름이 아닙니다. 앞으로 그 사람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어준다는 의미에서 부모들의 소망이 담겨졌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별명이라는 것은요, 그 사람의 삶의 행동과 행함을 보고 그 모습에 따라서 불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우레의 아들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 그도 그럴 것이 그는 너무 불가지급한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의 기록을 보면은요, 사마리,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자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야곱이 그냥, 야고보가 그냥 금방 저들을 벼락 쳐서 죽여가요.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요, 사람의 별명이 그 사람의 본명보다 더 유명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바나바의 원래 본명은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으로부터 우리에게 알려진 그 요셉의 이름으로 알려지지 않고 바나바라는 이름으로 알려질 정도로 그의 행동이 바나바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바나바의 뜻이 뭐라 그랬죠? 위로의 아들. 여러분, 바나바라는 이름을 누가 붙여줬을까요? 네, 사도들이 붙여줬습니다. 바나바라는 이름은요, 어느 날 하늘에서 뚝딱하고 떨어진 이름이 아니에요. 추측으로는 아마 바나바는 예수님이 불렀던 칠십 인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도들은 항상 본래의 이름인 요셉의 행동을 주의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너무나 잘하는 일은요, 사람을 위로하는 일이었었어요. 어, 실의에 빠진 사람, 낙담하는 사람, 좌절하는 사람, 그리고 큰 어려움에 이렇게 놓여 있어 그냥 그 쓰러져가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잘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이에요. 그를 만나는 사람마다 회복되고 생기를 얻고 막 용기를 되찾는 그런 일이 바로 바나바를 통해서 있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요. 여러분, 사람들 보면은요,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자꾸 상처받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왠지 모르게. 예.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참으로 사람을 힘이 나게 하고 세워주고 이렇게 소망을 갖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일에 탁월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요, 요셉을 보면서 요셉은 위로야, 요셉은 바나바야 라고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나타나면은요, 나중에는 어이 어이 바나바, 에이 바나바, 어이 위로 위로 그렇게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부르던 별명이 급기야는요, 이름보다 더 유명해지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바나바는 누구인가? 첫째로 그는요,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을 함께 보도록 하십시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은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나바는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세워주는 일에 아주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요, 이 바나바를 사울에게 쫙 연결을 합니다. 사울이라는 청년에게 보냈어요. 여러분, 지금 사울이 어떤 처지입니까? 코가 석자 정도냐, 넉자, 삼십 자 정도 이렇게 빠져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답시고 열심히 열심히 뛰었지만 그것은 정치인의 혈안이 된 제사장에게 속임을 당한 속임수였고, 또 자신의 열정에도 속았고, 그러다가 무고한 사람들 자행하다가 이제는 깨달았고 그 일을 중단하다 보니까 그동안 자기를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지원해주고 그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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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칭찬해주고 했던 제사장들에게도 이렇게 버림을 받고, 그동안 자신의 행동으로 희생당했던 믿는 자들도 받아주지 않고, 그의 자책감으로 해서 자기 자신에게도 버려지고, 그런 죄책감으로 하나님 앞에도 버려졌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떤 심정을 가진 자가 바로 이 사울이라는 청년. 정말 불쌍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자기의 감정적으로 환경적으로 찾아갈 사람도 없고 받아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찾아가봐야 욕만 들이다 먹고요, 면상이 납작해져서 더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지금 바로 이 사울이라는 청년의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바로 이 사람을 세울 수 있는 자는 누굴까요? 바른 말 할 줄 알고 정확한 말 할 줄 알고 공평하고 정확한 사람일까요? 바른 말 법대로 행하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지금 사울 자신, 그 사람 말고 누가 있겠어요? 네. 여러분, 바르고 공정하게 하는 것이 나쁘고 틀렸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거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은요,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의 그런 점을 쓰셨어요. 공정함을 위해 법대로 행하고 옳다고 생각하면 인정이 흔들리지 않는 기질, 이것이 타고난 기질인지 아니면 그렇게 살다 보니 습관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이 사울의 특징이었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사람도 자기 자신이 자기 판단이 옳다고 하는 그런 생각 속에 빠져들다 보면은 때에 따라서는 자기 판단이 옳지 않은 상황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기질에 속아 오히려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약점이 있거든요. 지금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 함정에 빠졌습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자책감에 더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거든요. 자기가 자신을 자각하니까요.
여러분, 이 사람을 살리고 세울 자는요, 자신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같이 공평하게 판단할 자보다는요, 반대로는 따뜻하게 덮고 위로할 자였습니다. 바로 바나바. 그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딱 맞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위대한 사역은 냉정한 기질의 바울 사도를 통해 세워졌다고 한다면은 이런 사도 바울의 인생을 세운 것은요, 바나바의 위로함이었다는 걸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바나바는 사실 바울 사도의 선생이고 스승이고 은인이고 감사해야 할 그러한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바울보다도 하나님의 상급이 더 클지 모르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니, 어렵지 않아요. 자를 가지고 기준에 못 미치면 탈락, 기준에 이르면 통과라고 말하는 것은요, 누구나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기준에 못 미친 사람을 기준에 이르도록 격려하고 상대방이 못 미치는 부분을 자신의 것으로 채워서 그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위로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쉽게 생각하기를 위로는 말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위로는 말로만 되는 거 아니거든요. 말 가지고 어느 순간까지는 일을 할지 모르겠지만은요, 위로는 희생이거든요. 바나바처럼 자기의 시간, 자기의 물질, 자기의 어떤 자존심, 그 모든 감정까지 희생하면서 어느 누구도 불쌍히 여겨주지 않은 사울이라는 청년의 인생을 세워주는 것이 그게 바로 위로라는 것입니다. 흑암에 있는 백성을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 것은 율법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의 어린 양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지난날 무너졌던 여러분의 인생을 수없이도 일으켜 세워주었던 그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우리의 허물을, 우리 죄가를요, 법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뒤로 빼돌리셨습니다. 대신 용서와 격려와 위로를 주셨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사실 그것은 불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불법의 대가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형을 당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아시죠? 요즘은 어느 때보다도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필요할 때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바나바 같은 위로의 사람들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날마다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바나바와 같은 그런 위로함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네. 그런데 다들 격려와 위로의 말을 듣기를 원하면서 내 주위에 바나바 같은 사람이 오기를 그렇게 원하면서 모두가 반말하기만 좋아한다면 과연 어떤 인생이 세워질 수가 있을까요?
남편들이 아내들이 아시죠? 여러분을 세우는 것이 공평하고 그리고 공정하고 때에 따라 너무 솔직하고, 솔직하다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음식 딱 받아먹고, 아 이거 싱거운데? 짠데? 옆집 아줌마 다른 집사님 만든 게 훨씬 맛있던데? 맞아요. 그런 것이 세워주는 거 아니에요. 따뜻한 바나바식의 대함입니다. 세워주는 거죠. 아이들도 그래요. 성도들도 그렇습니까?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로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바나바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인물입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나눈 대로 그는 본명 대신 바나바라고 부를 정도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아버린 사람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그는요, 바나바는 물질에 대해서도 인정받은 사람이었어요. 초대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나눌 때 기꺼이 자기 자신의 풍부함을 내어놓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 번역하면 권위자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 발 앞에 두니라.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 유무상통하는 가운데 바나바 자신도 자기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드렸습니다. 이는 바나바의 헌신의 모습이에요. 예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인정받는 데 눈이 급급한, 그래서 가식으로 바친 아나니아와 삽비라하고는 대조적인 인생이었습니다. 한 인생에 있어서 믿음이 평가되고 인정받을 수 있는 시금석은요, 보화가 묻힌 밭을 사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팔 수 있을 만큼 한 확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을 보화로 여길 줄 아는 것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모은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에게 전달할 때도 바나바를 시켜 보냈습니다. 물질에 있어서 하나님과 성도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라면은요, 하나님이 왜 그런 자에게 물질을 맡기지 않겠어요? 세상도요, 물질을 인정받지 않으면 돈 안 맡겨요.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물질의 청지기로 인정받을 만한 바나바 같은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그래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습니까? 아, 이것을 고백하는 게 뭐예요? 십일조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감사의 신앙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이 그렇게 인정받는 바나바 같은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 그래요. 자, 바나바는 영적 생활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여러분, 초대교회의 복음의 불길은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거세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예루살렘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흩어진 많은 그리스도인이 곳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복음의 역사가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에서도 더욱 거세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도 전달되고 헬라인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소문이 예루살렘까지 전달되기 했습니다. 이것은 커다란 이슈였습니다. 지금 우리도 이방인이지만 복음으로 볼 때는 그 당시에 유대인 아니고 이방인이 하나님의 자녀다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이것은 그때는 굉장히 쇼킹한 일이었었어요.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어쨌든 이방인도 복음을 받는다. 뭔가 복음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이걸 가르치고 정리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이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단순히 안디옥의 사정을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안디옥의 일꾼을 파송하는 일이었습니다. 안디옥에 가서 그곳 성도를 지도하고 관리하고 양육할 일을 맡길 그런 일꾼이 필요했습니다. 이때 적임자로 그냥 선출되고 그리고 선택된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생활하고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 성도들과 목회자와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십시오. 성도들이 다 알거든요. 심지어는 누가 기도하고 말씀 생활을 하는지 다 알고 있거든요. 누구까지 아는 줄 아세요? 뭐 영은 뭐 영이 깨어 있어서 그냥 다 투시 은사가 있는 그런 사람만 보는 줄 아세요? 아니요. 영성 생활에 관해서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다 압니다. 다 보여요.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저 사람 어쩌면 나하고 그렇게 똑같냐? 엉터리네.
안다고. 여러분, 교회는 교회이기 때문에 교인은, 성도는 마땅히 기도하고 말씀 생활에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다른 거 핑계 대지 마십시오. 제가 챌린지를 드린다면 멀리 보지 말고 지난 한 주간 동안, 그 칠 일 동안에 여러분 성경 몇 구절 읽고 기도 몇 시간 하셨습니까? 몇 분 하셨습니까? 권사님, 장로님, 안수 집사님, 성도님, 다시 격려드립니다. 첫째는 예배에 참석하고 은혜 받는데 인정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좋아하는 거 다 하잖아요. 시간이 없어도 하잖아요. 말씀 생활, 예배 생활 왜 못합니까? 인정받으십시오. 생명의 삶 큐티 하십시오. 하십시오. 그리고 개인기도, 그리고 새벽기도, 영성생활에 힘을 쓰십시오. 자, 사람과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다는 것이 귀한 것이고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정을 받는다는 건 삶과 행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고 세상으로 뭐라 그러는 줄 압니까? 크레딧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소중하게 쌓은 크레딧을 가지고 바나바는 무엇을 했는 줄 아십니까? 오늘의 가장 핵심된 말씀이며 바나바의 세 번째 해당한 특징이 되겠는데, 그것은요, 자신이 쌓은 어떤 신뢰로요, 믿기 힘든 사실을 믿게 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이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는 것을 말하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 강력한 은혜로 회심했을 때요, 사도들이나 많은 사람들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의 회심에 대해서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작자를 어떻게 믿겠어요? 사람이 어느 날 회심했다고 할 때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니, 어떤 자는 그렇게 조금 믿어질 어떤 생각이 됐다 하더라도 지금 사도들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성도들 중에 이미 사, 사울 때문에 자행을 받고 아직도 옥에 들어가 있고 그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 상처로 인해서 만약에 그 입장에서 이 사울을 받아들이면은요, 다들 분노하고 아마 교회를 떠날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사람 들어오면 나 교회 나갈 거야.
목사님 저걸 선택하든지 나를 선택하지 하십시오. 그런 입장이라고요. 믿을 수도 없고 두렵기도 했고 그렇게 받아들이지도 못할 그런 입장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입장이었어요. 이런 긴장관계에 놓였을 때 그 가운데서 중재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의 어떤 바나바는 사울의 회심 사실을 잘 살펴보고 그 사도들에게 사울이 어떻게 회심하게 되었는지를 잘 설명했고, 그리고 실제 회심한 이후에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를 그렇게 증거했는지를 잘 설명해 준 인물입니다. 여러분, 말 잘한다고 이런 중재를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바나바는 그동안 자신이 쌓은 신뢰로 그, 그 신뢰를 담보로요, 사울을 제자들에게 소개시킨 사람이었습니다. 사실은요, 제자는 회심한 사울을 믿는 것이 아니라 사울이 회심했다고 말하는 바나바를 믿는 거예요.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은 믿기 힘든 사울이라는 청년을 바울로 믿게 된 거죠. 한마디로 바나바는 사울의 코사이너 인생이었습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에 파송될 때도요, 고향에 내려가 있는 바울을 불러왔습니다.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마련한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에 가지고 갈 때도요, 바나바는 이 사울이라는 청년 일부러 데리고 갔어요. 나중 안디옥에서 이방인의 선교사로 파송일 때도요, 바나바의 청거로요, 이 함께 파송받아갔습니다. 그런 사이에 바울이라는 인생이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워낙 이 사울이 자행했던 일이 포악한지라 끊임없는 야유와 판단이 거셌지만은요, 바나바의 크레딧으로 사울의 망가진 크레딧이 회복되어 갔습니다. 버팀목이 됐습니다. 결국 바나바는 어느 누구도 믿지 않은 사울이라는 포행자 청년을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이라는 영적 인물로 믿게끔 세운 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의심하는 것을 한번 믿는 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의심하는 사람을 믿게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특별히 한 인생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신앙이 없는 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밑도 끝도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한 번도 경험되지 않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네. 그들의 신앙은, 그들의 신앙생활은 당장 하나님을 믿지 못해도요, 먼저 믿는 바나바와 같은 여러분을 믿고 교회를 찾아온 거 여러분 아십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나바의 모습은 우리 모든 성도가 추구해야 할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